그 영상에 댓글 남기신 분도 혹시 본인 맞아요?
네. 제가 제가 남겼습니다.
아, 본인 맞으세요? 네.
집에 가는 뭐예요 그러면?
아니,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고 얘기한 건 아니잖아, 솔직히. 악마의 편집 당한 거지, 악마의 편집. 너 선생님 할 말 많은 거야, 지금 가만히 있어, 지금.
왜요 또? 저 집에 가라 했잖아요 쌤이.
뭘 또 집에 가라 했어, 야.
게임 도중에 집에 가라 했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같이 한번 자리 모셔가지고 영상 보면서 한번 얘기 좀 해볼까요?
봐봐요. 근데 쌤이 누구 불러? 봐봐 언제?
언제 뭐?
어, 나 안 했어 아무것도.
봐봐야지. 여기서 편집이 이렇게 됐다니까, 이게. 봐봐.
왜, 왜, why?
야, 그 전에 상황을 보면은, 야, 이게 파울, 아, 네 파울 아니야.
예, 예,
근데 네가 갑자기, 내가 너가 파울 아니어서 딱 불렀는데, 네가 갑자기 왜 그랬잖아.
예, 예. 아,
그랬잖아. 왜 그랬잖아. 제스처 왜 그랬잖아. 그랬잖아.
있습니까 그 영상? 혹시?
여기 나왔잖아. 왜 그랬잖아, 네가.
아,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저는. 그냥 내, 파울 아니다.
자, 여기 보세요. 와, 넘어졌잖아요.
너무
넘어졌잖아요. 이거 승우 파울이에요.
아, 나, 어, 승우 파울.
그래서 승우 파울인데 갑자기 얘가 아니래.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다 나는.
그 너 파울 아니고 승우 파울이니까요.
어, 근데 왜 나의 내 이름 왜, 왜 갑자기?
네가 갑자기 여기서 왜 이렇게 했잖아.
어.
그 전에 왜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언제 그리고 언제 불렀지?
근데 언제, 예. 예, 그리고 제 파울, 뭐, 제가 파울한 것처럼 말했잖아요. 한 번 더 하면 경고라고. 마, 아니, 아, 한 번 더 하면 경고를 했잖아요.
말하지 말라고 말. 말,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고.
그 집에 가는 뭐예요, 그러면?
집에 가라고 얘기한 건 아니잖아, 솔직히. 너도 알잖아.
집에 가라 했잖아요.
뒤로 가, 뒤로 가. 근데 편집을 누가 했는지 몰랐는데, 야, 어떻게 집에 가라고.
집에가 맞죠?
아, 편집하신 거예요?
솔직히.
말을 안 하시고 듣고만 계시네. 근데 어떻게 그게 집에 가가 돼요?
아니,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 그랬지.
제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집에 가, 집에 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아, 뒤로 갔어요?
뒤로 가, 언제 뒤로 가, 뒤로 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집에 가라는 게 아니고 뒤로 가라고 했는데 편집을 잘못해서 집에 가라고 그러는데.
집에 가라 그랬지. 집에 가라 그랬지.
아니, 근데 저도 집에 가라고 들었어요.
그 내 잘못이야?
그래서 집에가 맞죠, 솔직히. 어, 다 이거 다 집에가 맞죠?
저는 집에 가로 봤는데.
거봐, 다 집에가 집에가 맞죠? 거봐, 다 이거 맞아.
내가 집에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화해, 화해.
아.
아, 사회적 거리두기, 오케이, 이거 이거 화해.
집에 가.
아, 아, 봐봐, 또 집에 가잖아. 이거 찍어요, 빨리 이런 거. 집에 가 또 화해했는데, 방금 화해했는데, 방금 화해했잖아요.
집에 가. 집에 가.
왜 집에 가 왜 해요?
아, 진짜.